안녕하세요. 저는 용두초등학교 오 학년 장건희입니다. 오늘은 be동사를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. Be동사의 종류는 am, are, is가 있습니다. Am, are, is의 해석은 뭐뭐이다, 어떠어떠하다, 무엇 무엇이 있다입니다. 주어가 일 인칭 단수인 경우에는 am을 사용하고 주어가 일, 삼 인칭 복수, 이 인칭 경우에는 are를 사용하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 경우에는 is를 사용합니다. 예시로는 He is a teacher, 그는 선생님이다가 있습니다. 여기서 is는 무엇 무엇이다라고 해석되었습니다. 부정문은 be동사 뒤 not을 붙이며 예시로는 I'm not happy, 난 행복하지 않다라고 해석되었습니다. 여기서 am not은 뭐 어떠어떠하지 않다라고 해석되었습니다. Is not are not은 isn't aren't로 줄일 수 있습니다. 의문문은 be동사를 문장 앞에 붙이고 끝에 물음표를 붙입니다. 대답으로는 yes 또는 no를 붙이고 주어 be동사를 붙입니다. 부정의 대답일 경우에는 not을 붙입니다. 예로는 Are you sad? 넌 슬프니? 긍정의 대답일 경우에는 Yes, I am. 응, 그래. 부정의 대답일 경우에는 No, I'm not. 아니, 그렇지 않아. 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be동사를 설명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